네, 반갑습니다. 술술 나오는 주식정보 술주정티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필수로 눌러주시고요. 네, 공부방 입장하신 분들에겐 좋은 소식이죠. 유월 십삼일 바로 오늘 제가 정확하게 아홉 시 십삼 분 공부방에서 추천드린 크리스탈 신소재 상한가 달성해주면서 매도하신 분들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내일 추가적인 수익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모두 축하드립니다. 유튜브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도 물론 수익은 나올 거지만 공부방에서는 제가 바로바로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기 때문에 더 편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장 흐름을 살펴보자면 장 초반부터 상승 출발한 이후 흐름을 유지하면서 마감을 해 주었는데요. 금일 시장 상승에 비해 개별 종목들의 경우 큰 움직임이 없었는데 바로 주체별 거래대금이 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외인의 경우 이번 주 목요일에 있을 미국 금리 결정을 앞두고 지속적으로 관망세를 보여주고 있고, 기관은 일부 종목 rebalancing을 제외하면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 금일 저녁 미국 씨피아이, 목요일 금리 결정 및 수출입 지표 발표를 앞두고 움직임을 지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 주는 이슈가 많은 만큼 한국장은 금일과 비슷한 행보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주는데요. 이럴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바로 제가 정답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저 주정뱅이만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 지금 울고 있는 계좌 빨간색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지금 여러분들의 계좌에 빨간색으로 색칠해줄 종목 추천드릴 건데요. 오늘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종목 포바이포입니다. 차트 보시면 흐름도 아주 좋게 흘러가지고 있고, 삼성에서 오늘 에이아이 딥러닝 특허를 등록했는데요. 그 삼성과 에이아이 딥러닝 제휴를 맺은 포바이포 충분히 부각될 거고 만 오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올라와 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식을 하고 투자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주식으로 억만장자 되려고? 아니죠. 여러분들이 저처럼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 편안한 노후 대비, 소소한 용돈벌이를 위해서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만 잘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이 꾸고 계신 그 꿈 제가 이뤄드릴 거고요. 이제는 손실 보고 아, 기다리면 오르겠지 생각하시면서 더 큰 손실로 이어지게 하지 마시고 빠르게 하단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정보 공유방 입장하신 다음에 매일매일 후끈하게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아침 정보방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